안녕하세요. 정보시스템학과 17학번 손지수입니다.
16학번 조수연입니다.
17학번 2학년 김성익이라고 합니다.
15학번 재학 중인 김상원입니다.
컴퓨터를 바탕으로 조직 생산성을 좀 높이는 방법? 이런 거를 연구하는 학과라고 알고 있어요.
크게 세 가지 커리큘럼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첫 번째로는 정보시스템학, 경영학, 컴퓨터공학 이렇게 세 가지 분야로 나뉠 수 있고, 컴퓨터공학 계열이 70% 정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정보시스템학이란 조직의 목표를 좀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시스템을 뜻합니다. 경영학과 컴퓨터공학을 이제 종합적으로 연결을 시켜서 조직의 운영을 좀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학문이에요.
경영은 기업의 전반적인 조직 운영을 맡고 있고, 컴퓨터 공학은 알고리즘이랑 코딩을 배우잖아요. 정보 시스템은 그러한 경영의 전반적인 것을 코딩과 알고리즘적으로 풀어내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컴퓨터공학은 이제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기술 그 자체를 다루는 학문이라고 하면, 이제 경영학과는 반대로 이제 기업이나 사람을 다루는 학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정보시스템학과는 그 두 가지를 이제 융합을 해서 조직에서 어떻게 IT 기술을 좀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이것을 좀 고민해보는 학문입니다.
컴퓨터 공학과는
소프트웨어 설계나 아니면 컴퓨터 내부의 논리 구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컴퓨터 자체에 대해서 조금 연구하는 학문?
경영학 같은 경우는 조직을 구성을 하고 또 이걸 사업화하는 그런 방법론을 배우는 학과인데.
저희 학과는 그런 것들이랑 조금 다르게 만들어져 있는 조직이나 아니면 뭐 조직의 운영 프로세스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돌아갈 수 있을지 방법론적으로 연구하는 좀 그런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문과라고 불리하다거나 뭐 이과라고 유리한 건 전혀 없는 것 같고, 문과, 이과냐의 차이보다 영어 실력이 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전공 수업을, 영어 수업을 거의 한 20개 넘게 듣는 게 좀 과 특성이에요. 영어를 이해하지 못하면 전공 수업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따라하기 힘든 느낌?
문과라고 이과라고 이렇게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아요. 단지 경영이랑 컴공을 동시에 배우기 때문에 뭐 발표나 아니면 PPT 제작, 기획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제 경영 쪽을 좋아하시고, 코딩에 대해서 이제 흥미를 느끼신 분들은 컴공 쪽을 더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원래 밝았던 것 같았는데 요즘 더 밝은 것 같아요.
요즘 이제 4차 산업혁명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고, 최근에 언택트 산업이 좀 빛을 발하면서 조직이나 그런 사회에서 IT 기술뿐만이 아니라 그 산업에 대한 이해를 좀 전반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융합 인재를 좀 많이 선호를 하는 타입이에요. 그런 융합 인재를 기르는 곳이 정보시스템학과고, 실제로 이제 학우들을 보면 좋은 곳으로 취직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모든 직군에서 컴퓨팅적 지식이 베이스가 좀 되고 플러스가 되는 이런 세상에서 저희 학과라고 하면은 앞으로 굉장히 좀 전망도 괜찮고 그리고 문과에서 지원할 수 있는 과 중에는 정말로 몇 안 되는 괜찮은 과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과의 장점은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다는 거예요. 컴퓨터 공학으로 갈 수도 있고 경영 쪽을 살려서 마케팅, 경영 기획 직무로 갈 수가 있는 길이 많은데 그런 면에서 저희 과에 대한 전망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공대지만 상경 계열이라서 수시로는 이제 문과는 디폴트로 뽑고 이과분들도 지원이 가능하세요. 이제 이런 점이 좀 특별한 것 같습니다.
미리 컴퓨터 언어를 공부하고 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대학에 와서 처음으로 컴퓨터 언어를 공부했었는데 근데 전혀 그런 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요. 영어 전용 수업이 굉장히 많은 이 학과이기 때문에 영어를 확실하게 좀 공부를 해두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교과랑 종합 전형 둘 다 붙어서 들어왔거든요. 정보 관련 활동이 없어도 계열 적합성을 보니까 상경 계열로 이제 좀 맞춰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것 같거든요. 진로 희망사항 같은 거 보면은 세무사, 회계사 이런 건데 종합으로 붙은 걸 보면은 지금 계열 적합성을 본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전 논술 전형으로 들어왔거든요. 경쟁률이 한 거의 50대 1 정도였던 것 같은데 항상 그걸 문제를 더 많이 풀어보면서 좀 예쁘게 쓰는 그런 글씨 연습 같은 것도 되게 많이 <laughs> 했었고
틀렸던 개수는 한 7개 정도 되는 것 같고 저 최초합으로 붙었는데 최초합 중엔 저보다 점수 높은 친구들이 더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작년 기준으로는 한 8, 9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졸업할 때가 되어서 주변을 보니까 다들 너무 취업을 잘 하고 있고 또 하더라도 되게 이름 있는 그런 대기업들이나 공기업들에 다 잘 취업을 하는 것 같아서
저희 과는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 경영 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케팅, 기획, 경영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뭐 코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산직도 가고 소프트웨어 개발도 가고 뭐 대학원으로 진로를 변경하시는 분도 많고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것 같습니다.
그냥 제 주변 사람들을 좀 봤을 때는 요즘 금융 산업이 좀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금융 IT 쪽으로 많이 준비들 하시는 것 같고.
솔직히 금융공기업이 되게 취업하기가 어렵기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희 학과에서는 항상 한 해에 기관마다 한 명씩은 다 취업을 잘 하는 것 같아서 이제 제가 인턴을 할 때도 회사에서 들었던 말이 무슨 정시템은 금융공기업 준비반이라도 있는 거 아니냐.
방송국을 가신 분도 있어요. 확실히 요즘에 트렌드가 모든 회사에서 전산직 그리고 IT로 자동화시키려는 움직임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저희랑 관련이 없을 것 같은 방송국으로도 많이 가고, 동기 중에서는 이제 실리콘밸리로 가셔서 개발하고 계신 분도 있고 정말 다양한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타트업 지망이고요. 창업을 하고 싶은 마음도 크고 그리고 스타트업 중에서도 유니콘 회사들이나 tech driven한 그런 기업에 들어가서 개발 공부도 하고 PM이나 PO 같은 걸로도 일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정말 모든 회사에 다 들어가고 싶고요. 어디든 뽑아주신다면 충실한 노예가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준비를 하기도 했었고 금융공기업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금융감독원이나 국책은행에 되게 가고 싶어서 어제도 면접을 보고 왔고 <laughs> 지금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본인의 잠재 능력을 터뜨릴 수 있는 발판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여러 분야로 진로가 좀 열려있기도 하고 만약 자기가 하고 싶어 한다면 어디든 못 가는 곳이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고의 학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정보시스템학과에는 웹진이라고 해서 홍보 블로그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 한양대 정보시스템학과 웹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들어가실 수 있는데 뭐 학과 수업에 대한 정보랑 입시 정보, 뭐 취업 정보 같은 것들 되게 쏠쏠한 게 되게 많으니까 들어가셔서 꼭 참고하시고 입시 준비하셔서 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